안녕하세요.
고생하셨어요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어요.
오랜만에 뵙네요. 뭐 승점 3점을 못 가져온 거는 뭐 너무나도 아쉬운, 뭐 저희도 아쉬운 경기력을 펼쳤는 거는 뭐 사실이고요. 얻어오는 것도 있으면 잃는 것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으로서 이번 경기는 참 조금 전에도 제가 얘기했다시피 이기지 못한 거는 너무나도 아쉽다고 생각했지만 뭐 선수들이 다치지 않고 돌아오는 것만으로도 정말 저는 너무나도 큰 수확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경기가 많이 거칠었고요. 뭐 저희 선수들은 뭐 전혀 그런 건 거의 없었는데 그쪽 선수들이 상당히 되게 예민하게 반응하고 또 거칠게 반응했던 거는 사실이었던 것 같아요.
가장 기억에 남는 소리는? <laughs>
별로 기억을 하고 싶지 않은데 <laughs> 항상 좋은 원정만 있을 수는 없잖아요. 근데 어디까지나 선수들도 마찬가지지만 많은 스태프들도 정말 많이 고생을 했기 때문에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뭐 기억에 남을 수밖에 없고 또 많은 선수들 고생한 만큼 뭐 부상 없이 잘 돌아왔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또 걱정해 주신 만큼 또 부상도 없이 뭐 잘 돌아왔기 때문에 나중에 한국에서 경기할 때 좋은 경기로 또 승리할 수 있는 게 저희한테는 가장 큰 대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희가 축구의 경기에 집중하다기보다는 일단은 최대한 안 다쳐야겠다는 생각을 더 먼저 하게 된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저희 선수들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저희가 항상 해오지 않던 또 경기장이었고 또 핑계라면 핑계겠지만 또 선수들도 부상 위험이 많았기 때문에 그랬던 것 같고 제가 뭐 판단해야 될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아, 이 팀이 우리를 강한 팀이라고 생각하는구나라는 생각을 했고요.
음.
뭐 그쪽에서도 뭐 상당한 피해를 보는 거는 경기를 졌을 때 상당한 피해를 보는 거는 그쪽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뭐 사실 그런 거에 신경 쓰다기보다는 저희가 오히려 저희가 저희 경기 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집중하려고 했던 것 같고 뭐 잠 자고 먹고 하는 거에 있어서 좀 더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아요. 뭐 어딜 가나 좀 거칠게 들어오는, 누가 봐도 좀 더 거칠게 들어오는 상황이 되게 많았는데 그런 부분에서 또 그쪽 선수들이 너무 예민하게 반응하다 보고 또 그쪽에 작전이 이었을 수도 있는데 뭐 그런 상황이 조금 더 다른 경기보다는 조금 더 예민하게 반응했던 것 같아요.
한광성 선수는 좀 어떻게 봤어요? 한광성.
별로 눈에 띄질 않았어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구독, 좋아요.